오늘 말씀은 창세기 48장 8절에서 22절입니다. 키워드는 이스라엘의 축복, 역사를 바꾸시는 분, 진정한 위로와 소망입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8절에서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릅니다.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한 사람은 이전에 야곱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가서 만나시고 바꾸신 사람, 또 한 민족의 아버지인 이스라엘입니다. 그는 새로운 이름이자 한 민족의 이름인 이스라엘로 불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로서 축복합니다. 그는 이제 노인이 되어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요셉의 두 아들이 누구인지 묻고 그것을 귀로 확인합니다.
요셉은 자신의 두 아들임을 밝히고 형 므낫세를 야곱의 오른손 쪽으로 그리고 동생 에브라임을 그 반대쪽으로 이끌어 갑니다. 그런데 야곱이 손을 엇바꾸어 얹습니다. 노년이라 눈이 어두워 잘 볼 수는 없었지만 이 행동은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의도적인 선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야곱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야곱의 손을 바꾸려고 했습니다. 아버지, 그렇게 하지 마세요. 므낫세가 장자입니다. 그때 야곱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물론 하나님도 아셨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둘 다 한 족속이 될 것이지만 에브라임이 더 클 것이라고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11장 21절을 보면 야곱이 믿음으로 두 아들을 축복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역사는 정해진 틀과 질서만을 따라서 흘러가지 않습니다. 사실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흘러갑니다. 먼저 난 사람이 먼저 죽고 먼저 출발한 사람이 앞서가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순서를 의도적으로 바꾸셔서 역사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역사가 운명처럼 정해진 길을 따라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여 가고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멸망의 길을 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바꾸셔서 생명의 길로 가게 하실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면 모든 사람은 내버려두면 자연스럽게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개입이 없다면 모든 사람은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때로는 내가 믿고 기대하는 것을 무너뜨리기도 하십니다. 큰 성공, 수고한 결과, 오래 품은 기대, 그러한 것들을 치워버리심으로 우리가 생각했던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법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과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하면 저렇게 되고 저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는 공식이 아닙니다. 이러기도 하고 저러기도 하는 것입니다. 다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야곱은 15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이 자신을 출생으로부터 죽기까지 기르셨다고 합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존재하게 하신 분이며 성장하게 하신 분이고 죽음의 문턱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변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 외엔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또 자기 후손과 함께 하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셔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모든 것이 있음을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들의 자랑은 우리가 그분께 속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자랑이며 진정한 위로이고 소망입니다. 그 말씀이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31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그분을 믿으십니까? 그분 안에 계십니까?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랑과 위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께 속해 있습니다. 우리가 얻은 것은 이 땅의 모든 보화를 다 팔아 사도 아깝지 않을 만큼 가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이 있으니 그분께 속했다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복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방탕하게 살았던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첫째 아들이 굉장히 큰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말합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그는 사실상 다 가진 자였지만 다 가진 자로 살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모르고 지냈습니다. 그가 자랑할 것을 가지고 있었지만 엉뚱한 자랑을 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은 전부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끝까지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하늘의 복으로 우리의 오늘과 내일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찬송합니다. 우리의 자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며 그리고 그분을 높이며 그분을 드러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